꽃다님들, 점심을 먹고 났더니 조금 이렇게 졸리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뭐하고 계실까요? <laughs> 저는 오늘부터 다육이를 소량씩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좀 개인적인 일이 많아서 다육이 판매를 지금 한 일주일 정도인가 못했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우리 매장을 유지를 해야 하잖아요, 여러분. 얼른 얼른 <laughs> 팔아봐야죠. 자, 여러분, 제가 다육이를 지금 판매를 시작할 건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 링고스타예요. 링고스타 철화인데 요렇게 지금 아직 물은 안 들었지만 링고스타 철화가 물들면 상당히 이쁩니다. 링고스타 철화는 가격 5,000원입니다. 여러분, 5,000원. 자, 이거는 여러분 제가 턱시판인지 아니면 엘리자 철화인지 둘 중에 하나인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엘리자 철화, 엘리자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턱시판일 수도 있습니다. 자, 가격은 3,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마블금이에요. 마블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 금이 너무너무 잘 들어가 있죠? 자, 마블금은 가격 5,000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줄리아나 핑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줄리아나 핑크는 여러분 이렇게 철화입니다. 자, 줄리아나 핑크 철화는 가격 12,000원이고요. 이렇게 철화와 쌩얼의 조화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줄리아나 핑크 철화 가격 12,000원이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흑귀리 철화죠. 자, 흑귀리 철화입니다. 이렇게 흑귀리 철화는 가격 8,000원이고요. 요거는 들어온 지 한 2년 됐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사랑과 전쟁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예쁘죠? 사랑과 전쟁이라는 아이고요. 2년 전에 들어왔기 때문에 가격이 있습니다. 자, 사랑과 전쟁은 가격 16,000원입니다. 야, 여러분 있잖아요. <laughs> 중국 그 농장 사장님들 칭찬 좀 해드려야겠네. 아니, 에오니움 속 이 아이들을 얼마나 이렇게 예쁘게 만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 실생의 힘이겠죠, 여러분? 근데 이거 실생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잘 만드셨을까? <laughs> 참 대단한 기술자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거는 중국에서 이 핑크 마녀 철화가 이제 수입이 됐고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관상 가치로도 상당히 예쁘고, 그 다음에 이 에오니엄송 같은 경우에는 동형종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오면 거의 춘추형에 가까워요. 그래서 온도만 맞으면 춘추형이라는 거는 온도만 맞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해서 봤을 때 다 이렇게 성장기가 될 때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이제 키워보니까 겨울에 저희가 하우스가 한 25도, 영상 25도가 됐을 때 여러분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동형종이라는 것도 맞고 춘추형이라는 것도 대입을 시켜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얘가 봄에도 크고 또 가을에도 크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이 핑크 마녀 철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철화 형성이 좋습니다. 자, 핑크 마녀 철화는 가격은 여러분 잠깐만요. 우와, 우와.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핑크 마녀 철화는 3만원이고요. 사이즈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16cm 정도 나옵니다. 자, 핑크마녀 철화는 여러분들이 품어도 괜찮은 이유는 색감도 예쁘지만 얘가 대품에 포스가 있어요. 대품으로 크면 되게 예쁘고, 그래서 핑크마녀 철화 이렇게 한번 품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핑크마녀 철화 3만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멀로입니다. 멀로 자연군생이고요. 대품입니다. 제가 한 2년 정도 이상 키웠습니다. 자, 센치는 20cm 나오고요. 가격은 45,000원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멀로는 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안 해드려도 너무너무 멋진 품종이라는 거 아시죠? 영원히 우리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사랑을 받지 않을까요? 멀로가. 자, 멀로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너무 사랑스럽고 멀로 너무 예쁩니다. 자, 멀로는 가격 여러분 45,000원이고요. 아, 그리고 요즘 핫한 아이죠. 파차이. 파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파차이라는 아이입니다. 요즘 이렇게 파차이가 핫한데요. 가격은 9,000원입니다. 이렇게 파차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얘가 자연군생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 그렇습니다. 자, 파차이가 가격은 9,000원이고요. 한번 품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차이 9,000원. 아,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낮에는요 완전 봄입니다. 저는 지금 하우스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우스 안은 상당히 <laughs> 봄의 기운이 물씬 나고요. 덥기까지도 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지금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거 하나 설명해 드릴 게 있어요. 또 다육이 정보도 드려야죠. 여러분들이 그 다육이를 키우심에 있어서 이렇게 에오니엄 속도 마찬가지고요. 멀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철화도 마찬가지고, 이런 파차이나 이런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지금 중간에서 하엽이 마르는 경우가 지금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 애가 멀쩡하죠. 이렇게 멀쩡한데 여기가 지금 말러 들어가잖아요. 병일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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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시점에서는 자, 3월, 지금 3월 그 초순과 중순 이때 아기들이 여기서 밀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중간에서 하엽이 진다든지 밑에서 하엽이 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지금 3월 달에 나타난다라면 이게 병의 기운은 아니거든요. 병의 기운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병이 아닌데 이렇게 하엽이 이유 없이 마른다 했을 때는 거의 아가가 닿는 다육이 아기가 다 이렇게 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떼신다면 아기가 달다가 뭐냐면은 없어지겠죠. 그냥 이렇게 놔두면 여기에서 다육이 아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3월달 초순, 중순, 뭐 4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중간에 하엽이 진다. 이렇게 했을 때에는 여러분 이렇게 중간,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도 요렇게 너무 하엽이 진 거는 떼시는데 너무 과하게 떼지는 마시라. 왜냐면 아가가 있을 수 있다. 다육이 아가가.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떼지 마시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려요. 그런다고 뭐 떼고 싶다 그러면 뭐 그 다육이 아기를 생각 안 하고 떼셔도 상관은 없죠. 지금 시기에 3월, 4월 뭐 이럴 때 그럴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다육이 명품 창에 대해서 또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어디서 갖고 왔냐면 우리나라 글쎄 우리 대전에서 유명해요. 파랑새 다육식물원이라고. 지금은 이제 그 어디가 어디에 있냐면 대청댐 부근에 언니가 땅을 사서 거기에 하우스를 져서 그 다음에 거기에서 keeping을 하면서 다육이 판매도 같이를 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언니예요. 참 제가 되게 존경하고 되게 본받을 점이 많다고 생각하는 언니인데, 제가 그 파랑새 다육이라고 언니가 이쪽에 대전에 사실 때 제가 이 아이를 품어왔어요. 대충 자료를 보니까 2018년에서 2019년 정도 됐어요. 제가 상당히 오래 갖고 있었죠. 그런데 요 아이를 판매한 적은 없어요. 제가 판매한 적은 없는데, 요거는 우리가 창이 한참 유행했을 때 저도 그걸 몰랐는데, 만약에 원종 에보니 A타입, B타입, A타입, B타입으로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A타입이 훨씬 이쁘고 종자가 상당히 좋은 종자라고 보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파랑새 다육식물원에서 제가 이거를 제가 이 원종 마리아 A타입으로 제가 2018년인가 19년 정도에 산 것 같습니다. 그때는 아주 작았어요. 요 조금 이 아가보다 한 두 배나 3배 되는 아이를 그때 꽤 가격이 있었죠. 그때도 자구만도 얘는 비싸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중대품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는 단단하게 키운다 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18cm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 농장에서도 별로 없으실 거예요. 농장에서 별로 없고 아마 그 창을 좋아하시는, 아가보이데스 창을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이 조금 갖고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대량 생산은 아직까지는 안 된 걸로 제가 보여지는데요. 왜냐면 제가 2019년, 18년부터 요거를 갖고 있었는데 못 봤어요. 대량으로 이렇게 판매되는 걸 못 봤고, 일단은 품질이 상당히 좋고, 이것도 아마 자구가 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10만원에서 25만원 사이일 거예요, 자구가. 그렇기 때문에 요게 그렇게 흔하지도 않지만 품종 자체가 상당히 좋은 품종이고 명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보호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런 품종들은 상당히 멋진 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 실생해 보시라고. 이만한 품종을 만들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실생을 본격적으로 한 3년 정도는 해봤어요. 그리고 실생이 우리나라 기후변화 때문에 했는데 잘 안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생을 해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안 된 건데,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꽃대가 나오기는 시작하는데 2월 달에 추웠기 때문에 사실은 실생을 한다면 최소 2월 달에 많은, 많은 꽃대들이 나왔어야 돼요. 그래야지 진딧물의 습격이 없어서 병들이 없어서 실생이 쉬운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꽃이 많이 피는 시기는 저희 매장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4월이란 말이에요. 4월이 되면 벌레들의 습격이 많지요. 그러면 발화율이 이게 뭐냐면 부비부비는 돼요. 그런데 발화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미리 이게 그 온도를 맞춰서 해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개인 매장에서는 좀 힘들고요. 그래서 저는 실생이 이번에도 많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매장에서는. 그래서 실생을 해서 요만한 폼을 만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다육이들은 이런 아가보이데스 창이든 어떤 품종이든 간에 보호가 돼야 한다. 다육이가 여러분 다 싸면은 있잖아. <laughs> 다 망해. <coughs> 품종이 좋은 거는 보호가 돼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거짓말 아니고요. 우리가 창이 유행했을 때 요 정도 원종 마리아 A타입 같은 경우는 보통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이 가요. 그리고 이게 가격이 아무리 내렸어도 있잖아요. 최소 5만 원에서 25만 원, 그리고 300만 원까지는 간다는 얘기예요. 대품은 거의 뭐 이제 7, 80, 100, 200, 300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고, 이렇게 자그마한 소품 같은 경우에도 5만 원에서 25만 원 사이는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품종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이런 얘기들을 왜 해주냐. 저는 우리 자식들이 요 업을 안 할 거예요. <laughs> 다육이 업을. 그래서 좀 알고 계시라고. <laughs> 이런 다육이에는 이런 품종들이 있다. 아주 고급 품종들이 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아이는 가격이 얼마냐? 자, 사이즈 아까 제가 여러분 아까 얘기해 드렸죠. 사이즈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까 이렇게 지금 이거는 대형종이에요. 한 40cm 넘게 큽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20cm 됩니다. 20cm. 자, 20cm 되고요. 요 아이는 가격은 350만 원입니다. 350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나중에 창이 고급 창이 떠서 우리가 그 경제의 흐름도 좋고 뭔가 그 경기가 살아나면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대품이 가는 거고요. 아마 그 매장에서 우리가 그 종자를 살 때도 대품들은 150에서 300, 350까지도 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 정도로 품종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뭐 장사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요렇게 뭐냐면은 이렇게 제 그 다육이들이 이렇게 여러분 뭐냐면 이 품종이 고급 품종들이 저희 매장에 있다는 거에 좀 자부심을 느낍니다. 자, 한번 요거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다육이들 예쁜가요? 밭에 있는 애들. <laughs> 그리고 또 이쪽에도 다육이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여러분. 얘를 안 다치게 같이 이동을 해야 돼. 아이고, 다육이들이 예쁜가요 여러분? <laughs> 네, 많이 예쁩니다. 이렇게. 자, 가봐요. 이거를 뭐를 하려고 하냐면, 자, 내가 이거를 판매를 할까 말까 하다가 여러분 판매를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를 보시면 자, 원종 마리아 A타입인데요. 요게 자구입니다. 요게 자구이고요. 너무 멋지죠? 이게 원래 이런 색감이 들어요. 이렇게 지금 이게 이 색감이 들고 지금 이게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있는 애들하고 같이 심었었는데 사이즈가 이만큼 컸어요. 그래서 이거 되게 예쁘죠? 원종 마리아 A타입이에요. 이거는 찐 매니아 분들이 잘 아시죠? 이거는 이게 창 매니아 분들이라면 이 원종 마리아 A타입을 다 아세요. 그래서 이 원종 마리아 A타입이 상당히 멋진 종자인데요. 엄마는 얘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엄마하고 얘가 틀리냐? 그거는 같은 위치에 안 있고 얘가 햇빛을 더 많이 쐬느냐 아니면 물을 더 먹었느냐. 여기 위치에서는 지금 물이, 요 아이는 제가 물을 흠뻑 먹은 상태고요. 이쪽은 물을 많이 안 먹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색감이 지금 똑같은 아이인데도 이렇게 색감이 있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그거 알려드리고요. 이 원종 마리아 A타입은 이게 자구입니다. 요 아이 자구고요. 원종 마리아 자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12cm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12cm. 12cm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이거 상당히 멋진 품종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그리고 찐 매니아들 분들이 갖고 계시고, 또 이렇게 저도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고 지금 번식 중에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팔 수 있는 사이즈가 이렇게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립니다. 와, 다육이 밭에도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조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 그거예요. 뭐냐면은 온도가 여러분 뭐냐면 조금 여름으로 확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밤에는 기온이 떨어지는데 낮에는 또 기온이 여러분 뭐냐면 이렇게 낮에는 여러분 뭐냐면은 조금 기온이 너무 따뜻해요. 그러다가 또 작년에는 2월에 3월에 영하로 후반부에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후반에 영하로 떨어져요. 다음 주에. 이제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또 뭐냐면 작년 4월에도 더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적심하세요라고 했죠. 그리고 적심을 여러분 빨리 하지 않으면 지금 이쪽 밭을 보여드리는데 저기는 햇빛이 많이 몰치는데요. 그렇게 되면 저기를 만약에 적심을 지금 4월 달에 하면은 잘못하면 밑둥이 죽을 수가 있어요. 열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지금 잘 보시고 좀 햇빛이 어느 정도 차단이 돼 있는 곳은 괜찮은데 전체적인 적심은 가을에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적심이 아닌 곳에서는 햇빛을 좀 가릴 수 있는 어느 정도 차단이 될 수 있는 곳에서 하시라는 거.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다육이들이 잘못하면 여러분 저기가 될 수 있어. 고사가, 밑둥이 고사가 될 수 있다. 그거를 알려드리고요. 자, 원종 마리아 A타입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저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